시원하게 많은 비가 내리고 있지만 오늘 경기는 예정대로 진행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저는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마운드의 김시진 선수입니다.
김시진 선수. 자, 이 투수의 투구를 한번 지켜볼까요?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여기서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면 안 되죠. 삼진아웃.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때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홈런 한 방이 오늘 경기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아무도 모르겠는데요. 투수 이승엽 선수 조심해야 돼요. 밀어서도 곧잘 홈런을 치는 선수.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좌익수 뜬 공을 잡아냅니다. 아웃입니다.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양신, 양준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만세타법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타격 부분 많은 기록을 가지고 있는 최고의 타자입니다.
바깥쪽 헛스윙입니다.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지금 김성래 선수 일발 장타력뿐 아니라 이루수로서의 수비도 잘하는 선수예요.
스트라이크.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저렇게 기...
모범 에프에이 최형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최형우 선수 파워와
때렸습니다. 좌익수가 따라 경기 끝났습니다.
하하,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은 아쉽겠지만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